하시겠습니다. 조계종 제이십삼 교구 신도회장이시고 헌화하시겠습니다.
제주 도심을 밝히옵니다.
도민 여러분이 보여주신 공동체의 정신은 부처님이 설파하신 자타불이 가르침과 같습니다. 너와 내가 둘이 아닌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 영향을 미친다는 자타불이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며 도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도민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우리 도의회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제이십삼 교구본사 관음사 교구장이신 무서허운 스님께서 대.
사주 인사일려 대자 대비를 베푸시어 마음의 평화와 안녕을 주옵소서.